인스타그램은 오 년 안에 이십억 명 유저까지 증가를 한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고 어떤 컨셉으로 어떤 퍼스널 브랜딩을 가지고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천차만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전문성에 대한 차별화가 무엇이냐고 얘기했을 때는 바로 인스타그램 전략이에요. 네, 아니, 처음엔 전문가라 불리기도 한없이 부끄러웠죠. 그래도 저를 믿고 의뢰해 주신 수강생분들에게 제 컨설팅이 꼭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직접 제가 경험을 해보고 검증된 노하우만 알려드리자. 그래서 제가 직접 계정을 삼십만, 사십만 계정으로도 성장시켜보고 그 결과 컨텐츠의 반응률을 높이는 방법, 도달 노출률을 높이는 방법, 팔로워를 빠르게 증가할 수 있는 노하우 등 다양한 성공 방정식을 얻게 된 후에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통해서 기업들과 마케팅 콜라보, 그리고 그 마케팅 콜라보를 통한 또 수익화, 이 다양한 경험들이 많이 쌓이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주변 지인분들이 알려달라고 하셔서 알려드렸고 그 내용을 통해 또 효과를 얻으시니 다른 분을 소개해 주셨고 그래서 그 이후로 검증된 노하우를 체계적으로 잘 정리를 해서 인스타그램 컨설팅과 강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는 사실 이제 회사를 대기업을 다녔을 때는 부모님들이 많이 좋아하시기도 했었죠. 근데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사업을 하고 싶었었어요. 사업을 준비하고 또 리스크가 있다고 당연히 생각을 했죠. 안정적인 또 월급과 안정적인 생활을 포기해야 되니까. 하지만 사직서를 내게 된 결정적인 이제 계기라던가 생각은 사표를 쓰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또 그 비즈니스를 통해서 실패도 하겠지만 또 교훈도 얻고 성공을 한다면은 더 자랑스럽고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회사에서 오십오 세까지 똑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사는 것이 저한테는 더 두려움이었었던 거죠. 그 두려움보다는 제가 하고 싶은 일, 그리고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고 싶었기 때문에 과감히 어, 사표를 던지고 나오게 됐죠. 그래서 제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제 브랜드를 알리기 위해서 타겟들이 어디에서 많이 활동을 하는지 알아보다가 인스타그램을 이제 적극 공략하기로 하였습니다. 근데 그때 저희도 마찬가지로 처음인지라 인스타그램을 어떻게 해야 잘해야 되는지에 대한 정보도 없었었고 네이버 서칭, 유튜브 서칭을 통해서 또는 인스타그램을 또 잘 한다는 분들한테 물어물어 하긴 했었지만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사진 구도, 해시태그, 업로드 주기, 그리고 업로드하는 시간까지 다양한 실험에 실험을 거쳐서 몇 달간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비즈니스 컨설팅에 있어서는 진짜 전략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전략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성장 속도 및 꾸준하게 성장 관리를 할 수 있느냐가 결정이 되거든요. 인플루언서 마케팅도 마찬가지죠. 이 인플루언서가 어떤 성장 전략을 가지고 있고 어떤 컨셉으로 어떤 퍼스널 브랜딩을 가지고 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천차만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전문성에 대한 차별화가 무엇이냐고 얘기했을 때는 바로 그 인스타그램 전략이에요. 그래서 저는 다른 분들에게 제 직업을 소개하고 설명할 때는 인스타그램 전략가라는 표현도 사용을 하거든요. 그 전략을 통해서 원하는 목표를 가장 빠르게 달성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는 게 제 최종 목표이기도 하죠. 성장에 있어서 기록하는 게 굉장히 제일 중요해요. 우리는 인사이트, 인스타그램 인사이트를 통해서 얼마나 성장했는지 일주일치 또는 한 달치를 볼 수가 있지만 사실 그 내용을 다 저희가 기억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인스타그램 삼십만, 사십만 키우기까지도 굉장히 오랜 시간을 걸렸었고 굉장히 많은 이제 시행착오도 겪었죠. 그때마다 해시태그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 컨텐츠가 잘못된 건지 다양한 거를 다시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래서 그 테스트를 거쳐서 하락하든 정체기든 이걸 극복하게 되면은 아이폰 메모장에 이럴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탈출했고 이럴 때는 이런 식을 통해서 다시 성장기를 접어들 수가 있구나. 업로드 날짜, 그리고 팔로워 수, 그리고 중요한 데이터 수치들을 함께 기록을 해놔요. 그렇게 되면 일주일치가 쌓이면 일주일 동안 얼마나 증가를 했는지, 한 달이면 한 달에 얼마나 증가를 했는지를 알아야 내가 향후 몇 달 후에 내가 원하는 팔로워 수 목표치를 도달할 수 있겠구나 예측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통해서 제 수강생들에게도 많이 이제는 노하우를 전수를 시켰고, 그 수강생들도 숫자로 보이는 목표치가 있다 보니까 더 열심히 자극을 받아서 열심히 하게 되고, 본인이 할 수 있는 컨텐츠의 질을 향상이라던가 자기가 꼭 지켜야 될 그런 룰들을 잘 지켜서 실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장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결국 수강생들도 자기가 설정한 목표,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이 컨설팅, 이 강의가 도움이 되는지 여부에 따라서 수업을 들을지 말지를 결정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컨설팅하는 사람들의 그 마인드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제 강의를 또는 제 컨설팅을 들으신 분들은 일단 열정 하나는 다들 인정을 해주세요. 그 정도로 목이 쉬어 가면서 또는 진짜 컨설팅 강의 시간을 오버하면서까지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저한테는 크죠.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지만이 컨설팅을 통해서 진정한 성장을 하시는 분들, 그 결과를 보고 제가 더 뿌듯해하고 더 자신감을 얻고 더 높은 지향점을 갈 수 있도록 더 도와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열정적으로 돕는 이 마인드로 시작을 해야 컨설팅에 있어서도 그냥 매너리즘에 안주하지도 않고 더 많은 것 또는 더 중요한 것을 더 효과적으로 전달하려고 더 노력을 하기 때문에 그 마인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전문성이라 하면 저는 음, 지식적 그리고 경험적 탁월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지식적으로 또는 경험적으로 남들보다 탁월함이 있어야 그 내용을 바탕으로 전달, 전수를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에 못지않게 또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전달력이에요. 박지성 선수가 축구를 굉장히 잘하긴 하지만 그 축구를 다 잘한다고 감, 훌륭한 감독이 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수강생들을 얼마나 잘 이해를 하느냐, 수강생들이 하는 그 비즈니스를 얼마나 잘 공감을 하느냐가 굉장히 또 중요한 관건이거든요. 그래야 그 맞춤형으로 제가 컨설팅을 자신 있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 인스타그램은 향후 오 년 안에 현재 십억 명의 유저에서 이십억 명 유저까지 증가를 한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한국은 약 한 천팔백만 명 정도 유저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 비즈니스도 굉장히 활발하게 활성화되어 있어요. 저의 목표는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인스타그램 전문가 및 전략가가 되는 게 저의 목표이고요. 제 컨설팅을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자신의 목표와 꿈을 이루고 그 꿈을 이룬 그 모습을 제가 직접 보고 싶습니다. 현재는 제가 컨설팅과 강의 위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지만 비즈니스 아카데미 그리고 인플루언서 아카데미를 설립하고 저와 뜻이 맞는 분들, 꿈이 유사한 분들과 함께 인스타그램 마케팅 전문가를 양성하는 교육기관도 설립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더 빠른 목표 달성을 이룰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